자, 그러면요, 채영애 대표님이 선정해 주신 그 다음 부동산으로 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는 이 서울에서도 핵심 지역이죠. 서초구 일대를 돌아봤는데 이번에는 서울을 좀 벗어나 보겠습니다. 바로 경기도 지역으로 갈 텐데요. 경기도 평택시 현덕면 기산리로 떠나봅니다. 이번엔 건물이 아니고 토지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개요부터 좀 말씀을 해주시죠.
지금 그 평택은 이미 많은 그 산업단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또 지금 미군기지도 이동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활발하고요. 또 지금 국제도시로 선정이 돼서 오독 국제도시가 지금 530만 평 이상이 건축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인구는 입주만 하면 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늘어난다라고 보고요. 지금 평택은 100만 인구를 기준으로 해서 활발하게 움직이고 평택은 도로나 또 내지는 복선 전철이나 또 내지는 그 포승까지 가는 미군에서 포승까지 가는 그런 전철로 인해서 끊임없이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2025년도가 되면 지구지정으로 인해서 많은 것이 바뀌어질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래서 지금 현덕면 기산리 토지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평택 IC나 안중 IC를 접해서 오송 IC죠. 오송 IC를 접해서 지금 그 가시면 되는데 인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는 지금 현재 526평으로서 농림이고 답입니다. 하지만 농림에 충분하게 이게 그 용도가 바뀔 수 있는 지역에 있는 그런 그 토지이고요. 또 여기는 농지입니다만 농지는 소유한 농지로 인해서 담보 제공이 되면서 또 내지는 노후생활의 안전자금으로 인해서 매월 연금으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래서 매매가는 2억 6천만 원이면 되시겠습니다.
네, 토지 특징은 그럼 어떻게 되죠?
토지는 지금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답으로 되어 있지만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주변에 계속해서 도로가 확장이 되고 또 개발이 되면서 바뀌어질 수 있는 농지이거든요. 또 여기에 지금 농지이지만 흙을 갖다가 벗어 여기를 갖다 그 전으로 밭으로 이용해도 충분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고요. 여기 526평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지금 그 평택의 서평택 IC에서 평택 익산 고속도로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서 간다라고 했을 때 거미망처럼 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평택시 현덕면 기산리에 위치한 토지를 만나보고 계십니다. 500평이 좀 넘어가는 그 정도 규모의 토지인데요. 아무래도 이 토지를 살펴볼 때 이 뭐 개발의 가치가 있는지, 그러니까 뭐 값어치가 충분히 있는 토지인지 그런 부분이 가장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토지 부근에 또 어떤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지 그 입지 여건 그리고 호재들 그런 얘기도 자세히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지 여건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입지는 지금 그 평택은 서울에서 1시간 거리더라고요.
지금 평택에서도 지금 현재 오면 엠버스로 인해서 1시간권 내에 올 수 있고, 여기에 또 그 지제역에서 수서역에서 가는 지제역까지는 18분이면 다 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데, 평택이라고 하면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서 접근을 하기도 하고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국도를 이용해서 지금 현재 닿을 수 있다라고 하면 앞으로의 도로망은 15개의 도로망이 있기 때문에 거미망처럼 되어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또 여기에 지금 평택은 이렇게 지구 지정이 돼 있어서 많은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그 포승지구가 지금 현재 개발로서 공사 중에 있고요. 화양지구가 84만 평으로 인해서도 지금 현재 공사하고 있고요. 안중 역세권도 지금 현재 역세가 복선전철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여기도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고요. 평택항도 거의가 지금 여기에 평택항이 매립을 하는데 52개의 지금 현재 부두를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평택항도 공사하고 있습니다. 이마만큼의 항만이면 항만, 지구면 지구, 또 내지는 물류창고면 물류창고, 또 여기 그 개발 그 주택이면 주택, 여러 가지로 공사를 하고 있는 이 부분에 바로 주변에 현덕지구 옆에 있는 토지 지금 활발하게 지금 현재 한참 공사를 하고 있는 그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도로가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옆에는 이렇게 지금 현재 그 옆에는 도로가 지금 개통이 돼서 신도로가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도로 보상으로 인해서 바로 곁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농림지역에 대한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충분하게 용도가 바뀌는 그런 바뀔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말씀드렸듯이 평택은 기본 계획도가 상당히 바뀌어질 수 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그런 지역으로 봤었을 때 지금 현재 평택은 2020년도에서부터 2035년도까지의 이미 지도가 바뀌게 됩니다. 2020년도에 지금 현재 첫 번째 고덕이죠. 고덕은 지금 현재 국제도시로서 또 내지는 삼성전자에 지금 현재 공장을 들어감으로 인해서 1도심으로 되어 있었고 3부도심은 송탄, 남평택, 안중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35년도에 들어간다라고 했었을 때 1도심, 1부심입니다. 이렇게 지금 많은 송탄이나 남평택이나 고덕을 기준으로 위에서 한다라고 하면 아래 1부도심에는 안중과 포승으로 갔다가 지금 현재 중심으로 놓고 가는 거거든요. 안중 포승의 중심으로 놓고 봤었을 때 지금 현재 항만이라든가 미군기지라든가 여기에 지금 포승국가라든가 여러 가지가 지금 앞으로 평택항 기준으로 해서 바뀌어지고 여기는 산업단지가 많이 들어오고 관광객도 지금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밖에 될 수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평택하면 관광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없거든요. 그래서 포승 쪽으로 현덕지구로 관광을 할 수 있는 지역을 지금 현재 한창 개발하면서 현덕지구가 개발 계획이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3지역 중심으로 봤었을 때 여기는 지금 현재 세 개로 나눴을 때 진위라든가 진위는 저기 송탄 쪽이죠. 팽성은 미군기지죠. 청북은 지금 현재 산업단지가 들어가는 그 지역에 1도심, 1부도심, 3지역 중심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평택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철도망입니다. 평택에는 지금 현재 철도망이 나름대로의 지금 평택까지 가는 KTX, 또 내지는 수서에서 지제역까지 가는 SRT, 또 내지는 지금 현재 안중까지 가는 송산에서 안중까지 가는 복선 전철, 또 내지는 그 포승에서 지금 여주까지 원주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전철 노선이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서해안에 지금 현재 송산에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송산에서 원시선으로 대곡으로 이게 지금 서해안 타고서 도로망을 확충하고 또 이쪽에는 거의가 다 완벽하게 이제 되고 있기 때문에 물류 이동을 하려면 서해안 쪽에는 이미 다 철도망이 개발이 됐거든요. 그래서 서해안 쪽에 상당히 활발해지면서 평택이 파일이 나름대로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고 앞으로의 100만 인구, 120만 인구까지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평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평택은 이렇게 거의 20년 전서부터 계획도시가 되어 있고요. 주요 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평택에 지금 파일이 커지는데 여기에 지금 철도나 택지 조성이나 또 내지는 평택항 일대에 지금 현재 이 개발이나 또 내지는 산업단지나 모든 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만 한 단계 한 단계 하나하나 모든 게 착착착 이루어지면서 꾸준하게 지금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평택을 보시면 가서 보시면 여기저기 지금 다 공사하고 있습니다. 공사하고 있어서 허허벌판도 있고 지금 도로공사 첫 번째 개발 사업이 들어가고 또 지구가 들어가고 아파트가 들어가고 산업단지가 들어가려면 첫 번째 도로공사부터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도로공사가 한 단계 한 단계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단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많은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평택은 지금 꼭지까지 왔다라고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꼭지가 아니라 지금 현재 하고 가고 있는 과정, 준비하고 있는 그런 도로공사하고 있는 그런 준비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고덕 신도시는 이미 만들어졌고요. 고덕 신도시 옆에는 지금 이렇게 삼성이 들어가 있고요. 그 옆에는 브레인시티라고 해서 성균관 대학까지 들어가는 지금 현재 여기에 연구원들이 들어가는 브레인시티가 지금 개발 지금 해서 공사가 들어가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지제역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SRT가 목포까지 가는 그런 부분에 아주 논스톱으로 18분이면 달 수 있기 때문에 뭐 거의 뭐 시내나 다가 뭐 버금가는 그런 평택이라고 보면 되고요. 미군기지가 지금 현재 280만 평으로 인해서 지금 여기 들어와서 지금 근무 중에 있습니다. 동두천이나 의정부나 또 내지는 용산이나 많은 미군 기지들이 이미 이쪽으로 들어와서 동두천이나 의정부는 이미 많이 폐쇄가 돼서 송탄이나 이런 미군 기지가 왔어요. 왔는데 지금 현재 여기에 거의 한 5만 5천 인구가 들어오기로 돼 있고, 사령관서부터 지금 밑에 부하까지 그 계급 낮은 사람까지 단계 있는데 거의 여기 아직도 이전을 하지 않은 그런 기지도 있는데, 그 이전으로 인한 미군 기지로 인한 주변 여건은 상당히 활발해지고 있거든요. 지금 미군 기지로 해서 지금 포승까지 가는 도로망이나 고속도로 도로망이나 철도망이나 지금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충분하게 앞으로 5년 이후에는 공사가 철저하게 다 돼서 이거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고요. 미군 기지는 지금 게이트가 6개 있기 때문에 그 6개로 인한 물류 이동으로 인한 물류 이동이지요. 지금은 비행기로 하고 있습니다만 항만이 평택항이 커지면 배로 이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고요. 지금 평택항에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은 지금 평택항에 52개 지금 현재 이 부분에 부두가 만들어진다라고 했었을 때 전 세계의 관광객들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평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래서 평택호 관광단지 지금 가시면 약간의 지금 옛날에도 있었습니다만 썰렁한 부분도 있지만 앞으로는 충분하게 현덕지구 또 내지는 포승지구 또 이걸로 인해서 많은 그 인구가 오고 직장인 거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또 내지는 관광 오시는 분들로 인해서 활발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평택의 지금 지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 안중역이죠. 안중역이 지금 현재 2020년도에 개통되기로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만 지금 현재 공기로 늦어짐으로 인해서 2022년도에 개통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2022년도가 돼서 안중역까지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는 지금 이미 그 도로와 또 내지는 산업단지와 물류 많은 게 지금 현재 공사를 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활발하고 이 안중역 주변에도 개발 호재는 뛰어나게 많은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셨죠? 지금 저희가 뭐 지도를 약간 넓게 잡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렇게 평택은 지금 온통 개발의 불가만이라는 거예요. 지금 뜨거워서 만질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뭐 지금 철도망도 들어오게 되죠. 무슨 지구, 무슨 지구, 무슨 지구에서 개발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 평택을 이렇게 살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럼 평택 현덕면 기산리에 위치한 이 토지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가격은 어떻습니까?
네, 토지의 가격은 지금 현재 2억 6천만 원이거든요. 대출을 1억을 예상을 했었을 때 실투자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면 가능하시겠습니다.